자, 그럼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가? 시스템을 타시면 된다는 거죠. 성공 시스템이 우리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돌아갔었고요. 지금은 어떻습니까? 온라인, 온택으로 지금 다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여기에 다 잘 따라오시고요. 글로벌에 해외로도 계속 나가죠. 지금 저도 13개국 중국까지 다 파트너분들이 다 있는데요. 제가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. 제 인맥은 거의 없어요. 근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좌우 라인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글로벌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, 각 미국, 캐나다, 호주, 대만, 일본, 태국, 싱가포르, 말레이시아, 러시아, 멕시코, 인도네시아, 필리핀, 캄보디아, 중국까지 다 쫓아다니실래요? 여러분들이 다 비행기값 이거 다 타시는데 비행기값 얼마예요? 1년에 비행기값을 다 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 모두가 제심합력을 통해서 글로벌 성공 시스템을 타시면 된다는 겁니다. 이 시스템을 타시면 애터미 사업이 너무너무 서로 간에 좀 시너지를 일으킬 수가 있는 건데요. 자, 에린이 3마가 있어요. 에린이 뭔 줄 아시죠? <clears throat> 애터미 어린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애터미 어린이가 이제 에린이에요. 에린이, 오늘 이제 사업 설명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에린이 분들은 이 3마를 하셔야 됩니다. 100일 걸음마처럼요. 네, 1마 하셔야 됩니다. 제품 체험을 자, 100일 동안은요, 이거저거 하지 마시고 요걸 하세요. 자, 여러분들께서 꼭 요 부분을 꼭 한번 먼저 기초를 다지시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다양한 제품 체험 및 감동이 먼저라는 거예요. 이게 여러분들의 자산이에요. 이 자산을 가지고 가셔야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뛸 수도 있는 거고요. 걷기만 해서는 안 되잖아요. 뛸 수도 있는 거고요. 여러분들이 정말 최고 속도로 달릴 수도 있는 건데 편식하지 말고요. 내가 쓰고 싶은 것만 쓰는 게 아니고 이 스펙트럼을 넓게, 좀 폭넓게 제품 체험을 해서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애터미 제품이 좋아야 돼요. 이 제품이 좋아야만 애터미 사업에 어떤 걸림돌이 없어요. 누군가가 반대한다, 누가 뭐 이거 다단계 아니냐, 너 왜 그런 거 하냐, 엉뚱한 소리하고 엄한 소리 하면요, 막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는데요. 이 제품 체험을 통해서 감동이 있는 사람은요, 별로 어떤 그런 상처가 없어요. 너 그러면 쓰지 마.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떤 식당에 맛집이 있는데 거기를 누구한테 소개를 해줬는데 이분이 갔다 오더니 나는 정말 맛있었는데 이분이 갔다 오더니 야, 거기 갔다 오더니 네가 소개시켜줘서 갔다 왔더니 뭐 서비스도 형편없고 뭐 맛도 뭐 별로 맛도 없더만 이런, 난 안 갈래 하면은 여러분들 어떡하실래요? 그래, 너 그러냐? 그럼 나도 안 가야 되겠다 이러나요? 아니죠.
야, 넌 가지 말아야. 너 네 입이 이상하네. 나는 괜찮더라. 난 계속 갈 거야. 이러시지 않냐는 거죠. 애터미도 마찬가지입니다. 애터미를 맛집으로 생각하셔야 되나요? 근데 내가 별로 맛이 없어. 이 애터미 제품이 <laughs> 별로 내가 감동이 없고 좋다던데요? 이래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고요. 자, 2마 한번 볼게요. 우리가 본사나 탑센터 온라인 미팅에 일정표가 나오잖아요. 여기에 참석하는 습관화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습관이 중요하거든요. 이것도 습관이에요. 우리가 운동을 매일매일 안 하다가 건강을 위해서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조금 찝찝하죠. 막 아이고 막 알통도 배기고. 근데 계속 이렇게 운동을 습관화하다 보면요, 안 하면 찝찝해요. 그런 것처럼 이 미팅 참석에 대해서, 왜냐하면 이 미팅 참석이 시스템을 타는 거거든요. 굿모닝 애터미 필수, 월요일마다 석세스 아카데미 한 달에 한 번 있는 석세스 아카데미 포함해서 우리 애터미 세미나 필수, 그리고 본인들의 라인 미팅 있죠. 그리고 탑센터 라인 미팅, 이런 일정에 나와 있는 이 온라인 미팅에 대해서 스폰서분한테 지도를 받으셔가지고, 자, 내가 다 참석하기 힘들면은 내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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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수 미팅은 꼭 참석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체크를 해주시라는 거죠. 우리 성공 가이드 시스템에 그 체크하는 난이 있거든요. 그런 걸 꼭 활용하시기 바라고요. 이 2마 굉장히 중요해요. 1마, 2마 정말 중요하고요. 자, 마지막 3마 사업 실무 걸음마입니다. 자, 1마, 2마 하시면서 100일 동안에 이거를 익히셔야 된다는 거죠. 실무가 뭐겠습니까? 회원가입시키고 또 탈퇴, 다른 분들 또 이렇게 미동의 매출 탈퇴시켜서 나한테 어떻게 가입시키느냐, 또 주문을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하고, 이 내가 또 한 걸 또 누구한테 포인트를 어떻게 넣느냐, 계보도를 어떻게 파악을 하느냐, 계보도 파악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계보도 파악이 안 되면요, 계속 오해를 해요. 내가 왜 자꾸 나한테 안 넣고 왜 자꾸 딴 사람한테 넣냐고 자꾸 <laughs> 엉뚱한 소리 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이런 계보도 파악, 카드 승인번호 따는 거, 고객센터 활용, 이거를 스폰서님 좀 해주세요. 카드 승인번호, 스폰서님 가입시켜주세요. 스폰서님 포인트 넣어주세요. 자, 처음에 한두 번 해드릴 수 있죠. 근데 자꾸 내가 해주잖아요. 그럼 내가 걸음마 대신 해주는 거예요. 그럼 이 애기는요, 못 걸어요. 예, 못 걷는다니까요. 그러면 이 애터미의 그 애린이가 싹이 딱 보이는 거예요. 이거 안 익히시려고 하고요. 이거 참 산수거든요, 산수. 그리고 이 습관이에요. 이 습관화를 하는 게 중요한 건데, 요거 하시면서 조금 실수도 하고요. 포인트도 오늘 넣어야 될 거 뭐 오늘자로 넣어야 되는데 어제자로 넣고 실수도 해야 됩니다. 그러면서 이거를 딱 익히고 나면은, 아, 이게 눈에 쫙 들어요. 아, 내 사업이 내 좌라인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, 우라인은 이렇게 되고 있고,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이거를 대신해 주시면 절대 안 돼요. 자, 1마, 2마, 3마를 꼭 하시고 요 기초가 된 상황에서 나머지 후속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기지도 않고 걸어가지고 뛰려고 하는 분이 있어요. 가다가 넘어지면요, 코 깨고요, 이마 다 깨져요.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자, 3마 꼭 하시기 바라고요.